자, 초등부 이제 이어지는 경기는 50kg 이하급
예, 결승전이 되겠습니다.
결승전. 예.
이 남대현 선수는 저번 대회 때 또 우승을 한번 했었고요.
네. 천무관 소속의 남대현 선수고요.
네, 이번 대회 마찬가지 남대현 선수도 아버님이 체육관 관장님이시면서 열심히 트레이닝 시켜가지고 이번 대회에 또 출전을 시켰습니다.
예. <laughs> 지금 아직도 울고 있어요. 안찬혁 선수. 아, 마음이 아픕니다. 워낙에 상대가 강력했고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이어지는 경기는 천무관의 남대현 선수 그리고 안산 5310 복싱클럽의 이재인 선수가 되겠습니다. 1라운드 시작됐습니다.
이 좀 전과 같은 그런 경기 양상이 펼쳐질 것 같은데요.
아하.
공격을 하려고 지금 의욕적으로 가고 있는데
예.
상대방이 너무 길어요.
자, 복부에 이은 안면까지. 자, 이재인 선수 데미지를 많이 입었어요.
<laughs> 지금 충분히 할 수 있다고 <laughs> 하는데 선수의 안전을 위해서 다운을 줬는데 다운은 이제 8초까지 쉬는 거예요.
예.
근데 어린이다 보니까 잘 모르니까 자기 끝내버리는지 알고 할 수 있다고 지금 어필하고 있습니다.
아, 지금 이재인 선수도 위기에 몰렸어요. 그래도 펀치를 보내고 있습니다.
역시 이 아버지가 이 관장님인 이 체육관들은 <laughs> 아이들 아주 그냥 선수와 이 전사화 시켜놨어요.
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에요. 예. 자, 결국 이 주심이 경기를 마무리 시켰습니다.
이 초등부에서 나오기 힘든 어퍼컷의 훅, 스트레이트 연결이 아주 기가 막히게 지금 펀치 안타를 퍼붓고 있습니다.
예. 자, 이 앞서 안찬혁 선수도 그렇고 이재인 선수도 모두 이 안산 5310 복싱 클럽인데 이렇게 준결승까지 올라온 것도 상당히 잘한 거거든요.
그럼요. 잘하니까 준결승에 올라온 거거든요.
예. 너무 상대 선수들이 강력했고요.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서 이 복싱을 임했던 모습은 정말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. 자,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인데요. 자, 이제 2라운드 시작됐는데 시작부터 또 데미지를 입고 있어요. 다시 심판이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. 스탠딩 다운 상황인데요.
그래도 이 이재인 선수가 끝까지 할 수 있다고 의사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속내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,
이럴 때는 이제 경기를 심판이 살려줘야 되는 거거든요, 사실.
예, 그렇죠.
왜냐면은 워낙에 지금 청코너 선수가 완벽하게 기량적으로도 앞서가고, 이럴 때는 심판이 말겨주면은 이 어린 이제 홍코너 선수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. 나는 할 수 있었는데 심판이 말겼어. <laughs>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끝까지 시키고 있으니까 지금 머리가 이재인 선수가 복잡할 겁니다.
예.
자기는 포기하고 싶지 않지만 이 실력적으로 뭐가 안 되고.
아, 이 남대현 선수, <laughs> 네.
아, 지금 뭐 안 돼요.
아, 이렇게 예,
네, 심판의 재량으로 네, 남대현 선수가 RSC 승리를 얻어갔습니다.
예, 마무리됐네요. 아, 남대현 선수 <laughs> 이 오세열 <laughs> 주심도 좀 난감한 입장이었고요. 아, 그래도 예, 미소 짓는 모습.
아유, 밝아요, 표정이.
이제 뭐 양 선수 모두 초등학생 선수들이고요.
그럼요, 이게 진정한 복싱을 즐기는 그런 그림이죠.
예.
승패를 떠나서 웃을 수 있고 또 승리한 선수에게 또 축하도 해줄 수 있는.
아, 그래도 남대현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만 주심이 이재인 선수의 손도 한번 들어주는 모습 정말 아름답게 마무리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초등부 경기가 마무리됐고요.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와서 여자 중등부 경기로 함께 하겠습니다.